국내 유일 궁금한 북한 방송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북마크TV 시간입니다. 영훈 씨, 학창 시절 하면 어떤 기억이 가장 먼저 떠올라요?
네네. 제가 이제 아 맞다. 수학여행.
음.
제가 비행기 처음 타봤거든요.
어, 저도 그런데요. 사실 북한은 수학여행이라는 개념이 따로 없거든요. 그 대신에 미래의 일꾼들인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곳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지난 칠월 초에 만경대 소년단 야영소에서 즐거운 야영의 나날을 보낸 삼십삼 분단 동무들의 야영의 하루를 펼쳐 보이려고 합니다.
학창 시절의 추억이 막 떠오르네요.
이게 사실 뭐 집만 떠나도 기쁘잖아요.
어, 그렇죠.
군대에서 들어봤을 법한 이 소리를 우리 학생부터 듣네요.
아.
어?
어, 지금 한 명은 못 일어나고 있어요.
예, 아예 얼굴조차 보여주질 않는데요?
여기 야영소에서 우리 학급은 삼십삼 분단입니다. 야영 생활에서 아침 시간은 우리들에게 제일
뭐 하는 걸까요? 약간 춤을 추는 것 같기도 하고.
부드러운 동작,
바쁜 시간 중에 하나랍니다.
음?
북한의 대중 율동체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오늘 우리는 용악산 흉룡사족지 등산을 우리의 등산길의
근심으로 가득하지 않습니까?
뭔가 표정도 보니까 심각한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용악산 흉룡사족지 등산을 해야 합니다.
아! <laughs>
해봉까지의 거리는
용악산 등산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산 타기 싫어서.
네.
해발고는 이백구십이 미터입니다.
아, 백 퍼센트 공감됩니다, 진짜.
드디어 우리들의 등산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좋은 공기 맡으면서 뭔가 자연을 느끼면서 이렇게 등산을 하면 좋을 것
음. 음.
여기가 바로 경악께서 우리 경악산을 찾아주시고 그다음에 용악산의 흔한 아카시아 나무를 지팽이로 삼으시고 우리 야영생들이 등산하려면 이 등산길을 몸소 잡아주셨습니다.
같긴 한데요. 북한 아이들 걷는 거 보세요. 이거 어떻게 약간 스케이트보드 탈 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앞뒤로가 아니라 약간 옆으로 이렇게.
평양의 소년단 야영소가 혹시 그 운동만 시키는 그런 체육관인가요?
등산이 기본이긴 한데 여기에다가 플러스로 교양, 학습 활동까지 더해서 인기는 참 좋습니다.
음.
그런데 누구나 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음.
학교에서 공부를 좀 제법 잘하고 그리고 집안이 좋고 이런 학생들 중에서 추천을 받아서 선발이 돼야만 야영소에 갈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모두 씩씩하게 노래 부르며 서로 덮고 이끌어주며 가파로운 등산길을 올라 대봉 종점에 이르렀습니다.
아, 점점 난코스가 시작이 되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우리 분단 동무들은 목청껏 외쳤습니다.
가슴이 그냥 뻥 뚫리는데요.
지금 여기서 보이는 저기 저기가 평양이거든요.
어.
멋쟁이 궁전에서 행복한 나날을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야, 이 야영장 규모가 상당하네요.
그렇죠. 북한은 이십여 개의 소년단 야영소가 있는데 이곳이 가장 크고 가장 현대적입니다.
열의 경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경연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남녀 대결인가 봐요.
네. 과연 아이들이 잘 해낼지 기대를 좀 하고 보도록 하죠.
분명 집에서는 해보지 않았겠는데 그러단 우리 여동무들이 경연에서 질 게 아니야. 은근히 고...
뭔가 이상하다는 네, 표정인데요.
국이 짜졌어? 누가 간을 맞췄니? 내가 맞췄어.
<laughs>
나도 맞췄는데. 아, 그러면? 저마다 요리를 한다는 노릇이
많이 짠가 봐요. 어.
어, 이럴 때, 어, 물을 넣나요?
부글부글
어, 이번엔 남학생 팀이에요.
어,
밥, 밥 타지 않았어. 열어보라 빨리.
아쉽게도 조동무들은 밥을 태웠습니다.
태워도 뭐.
아, 그쵸. 이런 데서 먹으면 태워도 맛있잖아요.
생각은 뻔한데 마음대로 되...
그럼요.
생각은 뻔한데 마음대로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손으로 만든 요리를 동무들과 함께 먹는 맛이야말로 집에서 어머니가 정성 들여 맛있는 요리들을 비길 바 없는 것 같이
일단 이 친구들이 아침에 운동까지 했으니까 얼마나 지금 배고프고 시장하겠어요.
맞습니다.
생각되었습니다.
어, 특별하게 야외에서 먹네요.
어?
이렇게 꿀청날.
내가 지은 밥을 동무들이 맛있게 먹었다고 집에 가서 어머니에게 자랑하겠습니다. 야영의 하루하루가 빨리 흘러가는 것이 막 아쉽습니다.
오! <laughs> 뭐야?
야영소 안에 동물원이 있어요.
패스에서 슛! 과연! 들어왔나봐요. 와!
오. 북한 학생들의 야영소 생활 어떻게 보셨나요?
한 장소에서 등산부터 요리, 동물원 정말 많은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사실 부럽기도 하고 깜짝 놀라기도 했어요.
어, 이 정도로 놀라면 섭하죠.
음?
북한의 평양에는 미래의 일꾼들을 위한 최대 크기, 최다 설비를 갖춘 특별한 곳이 또 한 군데 있는데요. 함께.
보시죠.
평양산원이 일도선 때로부터 이제는 사십 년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규모가 굉장히 상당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평양산원의 이 높지 않은 계단으로
이곳이 바로 북한 최대의 산부인과, 한
음.
얼마나 많은 우리 여성들이
해에만 무려 만 오천여 명의 아이들이 태어나는 곳입니다.
사랑을 받아먹고 산원을 나섰게.
이야.
열 번째 색쌍둥이가 태어났습니다.
어, 귀여워.
세 쌍둥이는 모두 딸인데 어머니는 평양시
천사 그 자체 아니에요, 진짜?
맞아요.
서성구역의 김은경 여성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삼십일일 완공된 평양산원에 나오신 우리의 여성들이 아이를 낳을 때 아픔을 덜어줄 수 산모들에게 공급되는 산골을 비롯한
아이고, 출산하느라 얼굴이 그냥 퉁퉁 부으셨네. 산꿀이요?
여러 가지 보약들과 각종 고가약들, 그리고 해산 후에
아니, 저 단 거를 그냥 먹네요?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산꿀을 먹습니다.
받는 여러 가지 의료봉사를 비롯해서 우리 산모들이 받고 그리고 우리 여성들이 해산 후에 받는 여러 가지 의료봉사를 비롯해서 우리 산모들이
음. 아니, 근데 그 밖에도 꿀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야?
세 종류예요, 세 종류.
받고 있는 국가적 혜택을 어찌 값으로
오갈피도 있고요. 오미자, 이게 다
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산모의 건강에 도움을 주는 약재라고 하네요.
웬간한 나라들에서도 엄두를 내지 못하는 무통 해산 봉사, 평양산원에서는 모든 여성들에게 무상으로 봉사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북한은 사회주의 체제를 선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현재는 무료로 의료복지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첫 아이일 경우에만 무상으로 산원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산모들의 시름없는 모습들과 어머니 품에 안긴 아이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느라니 그들이 받은 과연
아주 사랑스러운 눈빛인데요.
어, 그럼요.
얼마나 큰 것인지 저들은 다
얼마나 내 아이가 흐뭇하고
음.
알까 하는 생각이 담아들었습니다.
사랑스럽겠어요.
애기 기저귀, 애기 물소독 종이.
위대한 장군님께서 몸이 쇠팔게 하시고
재밌네요.
<laughs>
경야는 받아안는 사랑이 너무도 크고 너무도 소심한 것이어서 우리 여성들 누구나
아이가 청진기를 좋아할 리가 없는데요.
어쩜 이렇게 기가 막히게 알까요, 아기들은.
심장 집다 부르는 평양에서.
아우, 역시나 울어요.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으니까 마음 편히 티비도 시청하셔야죠.
이래서 산모들이 평양산원에 오면 아, 내 친정집 같다라고 얘기하나 봅니다. 북한의 자라나는 미래 일꾼들을 위한 특별한 시설 어떻게 보셨나요?
학창시절의 추억도 좀 떠올리고 북한의 최대 산원까지 제가 몰랐던 북한의 모습들을 더 알게 돼서 좋았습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은 국가의 미래잖아요. 북한의 미래 일꾼인 우리 북한 어린이들이 풍족하고 건강하게 자라서 북한이 좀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산가족의 가슴 아픈 사연, 그리운 편지 시간입니다. 오늘의 발신인은 실향민 일 세입니다. 고향의 모습을 닮은 섬마을에 자리를 잡고 북에 두고 온 가족들을 그리워하는 분인데요. 어떤 사연인지 함께
보시죠.